자, 보이시죠, 여러분? 햇살이 그냥 쏟아집니다. 남향. 이 view 보세요. 지금 이 집은 정말 깔끔하게 잘 지어진 단독주택이에요. 정면 마당 넓고요. 잔디 심고 캠핑도 바로 가능. 이 공간감이 진짜 힐링입니다. 도심에서 조금만 벗어나면 이런 전원주택이 나온다는 게 믿기세요? 자, 실내로 들어가 볼게요. 거실이 확 트였죠. 창이 커서 채광이 정말 좋아요. 햇살이 거실 바닥에 그냥 착 내려앉습니다. 바람도 잘 통해요. 주방은 실용적으로 딱 심플하면서도 수납 공간 넉넉하고요. 이런 주방이면 요리 욕심도 납니다. 방은 총 3개 모두 널찍해요. 가족이 살아도 좋고 주말 주택으로도 딱이에요. 게다가 경량 철골 구조라 내구성도 좋아요. 태양광까지 설치돼 있어서 전기료 걱정 덜고요. 이건 진짜 실속 있는 선택입니다. 차량 두 대는 여유롭게 들어오고 도로 넓어서 차 교차 문제 없습니다. 아산터미널 아산역 차량으로 10에서 15분이면 충분하고요. 버스도 도보 7에서 8분이면 정류장 도착. 이런 입지, 이런 구조, 이런 햇살 2억. 진짜 가성비 미쳤습니다. 전원 생활 시작하고 싶은 분들 이 기회 절대 놓치지 마세요.